연습이 좀 되셨죠? 4번부터 이제 문제를 푸는데 4번부터는 이제 미정계수 결정하는 겁니다. 미정계수 보십시오. 이제 limit x가 1로 가고 있을 때 x 빼기 1분의 루트에 a 플러스 x의 마이너스 b라고 얘기하는 것이 4분의 1이잖아. 그지? 분명히 극한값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했는데 여기다 집어넣더니 0이 나오잖아. 그지? 0. 어? 그러면 얘가 0이 나온다는 건 여기서도 어떻게 나와야 돼? 0이 나와야 돼. 왜 0이 나와요? x-1을 반드시 뭐 해야 되니까? 약분해야 되니까 그런 거야. 그러면 분모가 0이면 분자도 반드시 뭐가? 0이다. 그러니까 분자가 0이면 분모도 뭐 해야 돼? 0이어야 돼. 미정계수일 때는 반드시 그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다. 그럼 내가 여기다 x에다 1 대입하게 되면 루트에 a 플러스 1 마이너스 b는 뭐가 나오더라? 0 나오더라. 왜 가르쳐줬어요? 라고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b라고 얘기하는 것이 루트의 a 플러스 1이라고 얘기하는 것으로 바꿔놓을 수가 있다. 그지? 바꿔놓읍시다. limit x가 1로 가고 있을 때 x 마이너스 1분의 루트에 x 플러스 a로 할까? 그냥? 마이너스의 루트에 a 플러스 1이라고 얘기하게 되면 다시 1 집어넣어도 0 나오잖아. 뭐 하는 소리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아라. 뭐 하라는 소리지? 유리화 한번 해봐라. limit x가 1로 가고 있을 때 x-1에 가로쳐놓고 루트에 x 플러스 a 더하기 루트에 a 플러스 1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정리하면 x 플러스 a 마이너스 a, 그지? 마이너스 a 없어지네? X 마이너스 1이 생기는구나. 약분되는 거 보이잖아. 그지? 그런 다음에 x에다가 1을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다는 거지. 이제는 약분됐으니까 x에다 1 집어넣으니까 1 집어넣어 a 플러스 1 a 플러스 1. 이 루트에 뭐야? A 플러스 1 분의 1인데 그놈이 얼마 나오더라? 4분의 1 나오더라. 이거 약분시키면 2. 제곱하면 a 플러스 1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4니까 a는 얼마 나온다? 3 나오더라. A가 3 나오니까 갖다 집어넣으니까 b는 뭐 나오더라? 2 나오더라. 이렇게 찾아낼 수 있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지금까지 배웠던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대로 뭐 하면 돼? 활용하면 되는 거지. 그지? 두 번째 문제는 4번에 2번 문제는 limit x가 2로 가고 있을 때 ax의 플러스 b 분의 x 마이너스 2라고 얘기하는 것이 3분의 1이야. 아니 분명히 극한값을 갖잖아. 근데 분모 0이나 0. 얘도 반드시 뭐 해야 돼? 0이어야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분자가 0이니까 분모도 반드시 0이다. 왜? x-2라는 인수를 없애기 위해서 4 플러스 2a의 플러스 b는 뭐가 나온다? 0 나오더라. 그지? 왜 나왔지? 라고 얘기하면 b라는 문자를 마이너스 2로 묶어버리면 a 플러스 2가 나오나? 이렇게 인수분해, 그러니까 치환할 수가 있어지더라. 그러면 limit x가 2로 가고 있을 때 x제곱에 플러스 ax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배의 a 플러스 2라고 얘기하는 것이 x 마이너스 2인데, 선생님 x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 되나요? 반드시 인수분해가 돼야 돼. 인수분해가 안 되면 이상한 거지, 그지? x 마이너스 2로 하게 되면 요건 x 마이너스 2로 그냥 바로 되잖아, 그지? 그러면 나머지 거 적어주면 되겠네. x 플러스 a 플러스 2 분의 x 마이너스 2라고 얘기해서 약분 딱 되고 난 다음에 2 집어넣게 되면 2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지? 그러면 4 플러스 a 분의 1 그놈이 3분의 1입니다. 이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1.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게 되면 1이니까 b는 얼마 나오지? 마이너스 2 나오나. 이렇게 계산이 된다. 그것이 미정계수에 대한 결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별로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분모가 0이면 분자도 0이 된다. 왜? 약분하기 위해서. 분자가 0이면 분모도 0이 된다. 왜? 약분하기 위해서. 0분의 0꼴에 대한 어떤 특징들을 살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5번 문제 두 개를 잘 섞어 놓은 문제야. 그러니까 수열의 극한하고, 그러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하고 여러분들한테 함수의 극한 0분의 0꼴을 섞어 놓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5번 문제는 x에 대한 다항식 fx가 다음과 같은 식이 성립한댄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2x의 제곱에 플러스 x에 더하기 1 분의 fx 라고 얘기하는 것이 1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가 limit x가 2로 가고 있을 때 x제곱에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2라고 얘기하는 놈이 fx라고 얘기하는 것이 집어넣었을 때 얘가 1을 만족한대. 그랬을 때 f0 값 구하래. f0 값 구하래. 여기서 이제 원하는 건 f0 값 구하래. 그럼 당연히 얘들아 fx 찾아서 0 대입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지? 어떻게 찾아요? 라고 얘기할 때 여기서 보는 거야. 첫 번째 봐봐. 이거 무한대고 당연히 여기도 뭐 해야 되겠니? 무한대여야 돼, 그지? 그런데 얘가 0이 아니라 어떤 특정한 유한 확정값을 갖고 있으니까 분모하고 분자하고의 차수가 어떻더라? 같더라. 그리고 차수가 같은 최고차항의 계수를 읽었을 때 1 나오더라. 그러면 1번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건 fx가 2차식이다. 그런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렇게 되더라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가 되는 거지. 됐지? 그래야 2x제곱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그지? 그럼 얘는 벌써 활용했으니까 이제 더 이상 쓸 게 없는 거고. 이제 두 번째 거에서 집어넣는 거야. 그럼 두 번째 거에서 뭐 합니까? 라고 얘기할 때 limit x가 2로 가고 있을 때 x-2에 이거 인수분해가 되잖아. x 플러스 1 분의 2x의 제곱에 플러스 ax의 플러스 b가 나오니까, 그지? 그놈이 또 1이 된다잖아. 1 맞나? 1. 그러면 집어넣음과 동시에 얘가 0이니까 얘도 반드시 뭐 해야 돼? 분모가 0이니까 분자도 0이지. 그지? 4 집어넣으면 8 플러스 2a 플러스 b는 뭐가 나오더라? 0 나오더라. 그럼 b라고 얘기하는 건 마이너스 2로 묶어서 a 플러스 4 나오나? 이렇게. 그러면 방금 전에 풀었던 2번 문제와 동일한 거네. 그지? 4번의 2번 문제와. 그러면 우리가 식을 구하기를 다시 이쪽에 와서 limit x가 2로 가고 있을 때 x-2에 x 플러스 1 분의 저거 이제 갖다 집어넣게 되면 2x의 제곱에 플러스 ax에 플러스 a, 아 마이너스다. 마이너스 2에 x, a 플러스 2가 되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인수분해를 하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인수분해를 한번 해본다고 생각해보고 x 플러스 1이라고 얘기하면 이거 인수분해 못하는 사람 없죠. 그죠? x 마이너스 2 적어놓고 어떻게 하느냐? 요거하고 요거 하나 적어놓고 그 다음에 2x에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a 플러스 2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가 되겠지. 맞아? 요렇게 정리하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x-2, x-2 약분되고 나면 2를 집어넣고 나니까 3분의 여기다 2 집어넣고 나면 2, 4, 4, 6 플러스 a인가? 6 플러스 a가 1입니다. 그래서 a값 얼마 나온다? A값은 선생님 뭐 계산 틀렸나? A값은 3 나온다. 맞나? 마이너스 3 나오나? A값이 마이너스 3. 그지? A값이 마이너스 3. 계산이 뭐 이상한가? 아닌가? 뭐 틀렸나? 왜 이래? 마이너스 2에. 아이고, 여기 왜 틀렸다. 여기 4잖아, 이게 4. 그지? 이게 4. 어쩐지 계산이 좀 이상하더라. 4. 그러면 다시 여기서. 4라고 얘기하니까 3분의 2 집어넣으면 a 플러스 8이지. 아이씨, 틀린 거죠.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a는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5 나온다. A 값이 마이너스 5니까 b 값은 얼마 나오니? 그 저쪽에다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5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 그럼 마이너스 1. 그지? 그럼 2 나오네. 그지? 그러니까 fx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2x제곱에 마이너스 5x에 플러스 2가 나온다. 그래서 f0 집어넣으면 요거 나옵니다. 이렇게 찾는 거지. 그지? 선생님 중간에 하나를 잘못 써가지고. 그지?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6번 문제를 보게 되면 <clears throat> 6번 문제도 사실은 수열의 극한이랑 마찬가지인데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1에서 이렇게 적어줄게. sin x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면 돼. X가 무한대로 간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답안지의 해설과는 좀 다른 방법. X가 무한대로 간대. 그럼 얘가 무한대로 가는 거잖아. 그럼 얘는 어디로 가겠니? sin x의 그래프 얘들 그릴 줄 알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줄 알잖아. 이렇게. 맞아? 어디서 어디로 왔다 갔다 거리니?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왔다 갔다 거린다. 그런데 x가 점점 점점 커진다라고 얘기하면 얘는 어디로 가겠니? 점점 점점 0에 가까워지지. 그러니까 그래프의 모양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점점 점점 어떻게 돼? 어디로 가까워진다? 0으로 가까워지더라. 그러나 이제 이렇게도 풀 수 있는 거지. sin x라고 얘기하는 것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입니다. 왜? X가 무한대니까 각도가 무한대로 가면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왔다 갔다 거리는 거거든. 거기다 양변에다가 x분의 1을 곱해. 그지? 이렇게 x분의 1 sin x, 그 다음에 이렇게 해놓고 x분의 1. 선생님 이 값의 극한값 어떻게 찾아요? 전체에다 극한값 취하는 거지. limit x가 어디로 간대? 무한대로 간대. 그러면 요건 어디로 가? 0으로 가지. 그 다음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1도 어디로 가? 0으로 가잖아. 0보다 커 나왔고 0보다 작거 나왔으니까 limit x가 무한대로 가고 있을 때 x분의 1의 sin x는 어디로 가더라? 0으로 가더라 라고 하는 형태로 기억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limit x가 제로로 가고 있을 때 x의 sin x분의 1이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뭐냐면 x가 0으로 간대. 얘가 0으로 간대. 얘가 0으로 가까워지면 아까 전에 해줬잖아. 그지? 0.1분의 1, 10, 0.01분의 1, 100, 0.001분의 1, 1000. 점점 점점 어떻게 돼? 커져가는 거지? 얘가 커져간다는 거야. 그지? 얘가 커져간다는 건 각도가 커져가니까 sin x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1부터 1에서 왔다 갔다 거리게 되는 거지. 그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왔다 갔다 거리는데 내가 0으로 간다 할 때 함수의 극한이니까 얘는 음수로도 갈 수 있고 양수로도 갈 수 있는데 어쨌든 0으로 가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실제로는 그냥 답이 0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것도 음양에 대한 모습을 다 살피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절대값을 씌워줘. 그러면 얘는 0부터 얼마까지? 1 사이에서 왔다 갔다 그래. 절대값이 씌웠으니까. 그럼 절대값 x를 곱해준다라고 얘기하면 절대값 x, 얘는 절대값 x의 sin x분의 1이 되는 것이고 얘는 절대값 x라고 얘기하는 게 곱해질 때 limit x가 0으로 가고 있을 때 절대값 x라고 얘기하는 것은, 아 얘는 0이지 0. 아 0, 0이죠. limit 절대값 x라고 얘기하는 건 0으로 가겠지, 그지?
그러므로 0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limit x가 0으로 가고 있을 때 x의 sin x분의 1이라고 얘기하는 어디로 가더라? 0으로 가더라. 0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0으로 가더라 라고 하는 개념인데, 함수의 극한이니까 그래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접근시켜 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수열의 극한과 함수의 극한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일맥상통한 부분들이 있고 약간 뭐 한다? 유형적으로 익힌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문제를 접근하신 다음에 연습을 충분히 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